금요기도회에 여러분을 온라인 예배로 초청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 어떠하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있는 처소가 어떠하든지 간에 스마트폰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으시건, 노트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으시건, 아니면 티비를 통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으시건 상관없이 오늘 이 저녁 우리가 찬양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닫힌 입술을 열고 찬양하셔야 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셔야 합니다. 고난의 때이고 위기의 때이고 민족 전멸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 가정들도 심각한 위기 가운데 있는 이때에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심령 가운데 확신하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힘과 소망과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는 이곳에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우리 다시 한번 찬양 드리면서 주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 모든 우주 만물이 주님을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나도 입술 열어 주님을 찬양케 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과 결단을 가지고 우리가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눈을 감고 깊이 고백합니다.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하게 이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로 갈렙의 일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갈렙에 대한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 믿음으로 찾아서 우리 함께 읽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말씀 십사 장 이십사 절, 여호수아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먼저 우리 찾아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있는 분들은 찾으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말씀 같이 읽으시면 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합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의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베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우리는 갈렙의 인생을 관통하고 있는 두 가지 기둥을 계속 나눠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비전이었고 또 하나는 도전이었습니다. 오늘 갈렙이 고백하죠. 하나님이 나로 생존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도전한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도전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우리에게 귀한 믿음의 모델로, 롤모델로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난주에 살폈죠. 갈렙의 믿음 가운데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믿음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비전으로 딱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발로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너희 자손에게 주리라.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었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비전으로 딱 붙잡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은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지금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강단을 통하여 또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설교를 들을 때건 성경을 읽을 때건 큐티를 할 때건 어떤 경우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평범하게 들리지 않고 내 가슴에 들어올 때 그 말씀이 내 심령에 막 불같이 불을 일으킬 때에 한번 선포된 말씀이지만 내 가슴에 떠나가지 않고 남아있을 때에 그 말씀을 딱 붙잡습니다. 무엇으로 붙잡냐면 비전으로 붙잡고 무엇으로 붙잡습니까? 언약으로 붙듭니다. 그때에 그렇죠. 하나님의 비전과 약속은 우리의 현실과 동떨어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거대한 거인 족속, 그 네피림을 어떻게 이깁니까? 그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읍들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있을 수 없는 일을 가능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상식을 초월하여 역사하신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없음 가운데 있음을 창조하시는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과 약속은 때로 우리 현실과 너무 동떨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있을 수 없는 일을 이룰 수 있는 분이시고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을 쓰셔서 놀라운 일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쓰실 수 없는 사람까지도 쓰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내게 말씀이 떨어졌을 때 어느 누구든지 상관없이 그 말씀을 약속으로 붙드시고 그 말씀을 비전으로 붙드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이렇게 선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이가 많아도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의 배움이 짧아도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의 능력이 부족하여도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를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사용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것이 갈렙이 말씀을 비전으로 붙잡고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고 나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갈렙은 언약의 말씀, 오늘 본문 십이 절의 말씀, 아낙 자손이 있고 그 성읍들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반드시 내가 그 땅을 취하리라. 그가 받은 말씀을 비전으로 승화시키고 그가 받은 말씀을 언약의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딱 붙듭니다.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이 말씀을 붙잡고 그가 달려갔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비전으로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달려가는 사람을 사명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실 갈렙의 비전과 갈렙의 기도는 그 당대보다 그 죽음 이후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비전은 여러분의 죽음을 뛰어넘어 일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여러분의 죽음을 초월하여 이 땅 가운데 남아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한번 성경의 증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갈렙의 그 엄청난 믿음의 영향력은 그의 사후에도 여전히 강력하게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제가 정말 주목한 건 무엇이냐면 갈렙의 딸 악사가 정복하는 인생을 살아가더라. 딸의 영혼과 아버지의 영혼은 결탁되어져 있습니다. 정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전으로 딱 붙잡고 언약으로 딱 붙잡고 달려가는 그 아버지를 바라보고 그의 딸도 정복하는 인생을 살아가더라. 놀라울 뿐입니다. 그의 딸 악사가 윗샘과 아랫샘을 요구합니다. 그 당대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여자에게는 위협이 주어지지 않는데, 그러나 아랫샘과 윗샘을 요구함으로 말미암아 정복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갈렙 사후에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의 지도의 그런 선봉에 서는 지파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 사사는 갈렙의 사위 옷니엘이, 그래서 이제는 에브라임 지파에게 있었던 장자권, 에브라임 지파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축복권이 이제는 유다 지파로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이 한 사람 때문에. 또 유다 지파를 통하여 야베스가 나오죠. 야베스는 그가 한 행동 때문에 하나님께 기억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가 한 특별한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잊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심령에 새겨지는 그런 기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야베스는 그 기도로 말미암아 그가 한 행동 때문에 그가 기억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가 한 특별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유다 지파를 통하여 오시죠. 다윗이 유다 지파를 통하여 왕권을 확립합니다. 우리 가운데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비전으로 붙잡을 때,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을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갈렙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금요 기도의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으시지만 고난의 때이기 때문에 우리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이 갈렙처럼 하나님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내 삶을 채워 주옵소서. 나이가 들어도 능력이 없어도 배움이 짧아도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죄로 소멸되지 아니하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불꽃과 같이 갈렙처럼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 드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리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손을 높이 들고 고백합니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우리가 이 시간 특별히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비전으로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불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이가 많아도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배움이 짧아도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능력이 없어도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주여 삼창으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합니다. 갈렙처럼 다시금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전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게 하여 주시며 현실과 동떨어진 말씀일지라도 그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을 붙잡고 순종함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비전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하며 믿음으로 모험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사 정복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유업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문과 지파와 우리 족속을 하나님 놀랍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촛대가 임하는 하나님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지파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민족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며 말씀을 붙잡고 나갑니다. 갈렙처럼 다시금 흔들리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을 비전으로 붙잡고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고 달려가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남은 나날이 얼마가 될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 가운데 도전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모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성취되어지는 것을 우리 살아생전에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감동하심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하나하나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